자, 실업급여 사업은요. 우리가 뭐 고용안정 직업력 개발 사업도 있는데 우리 시험에서는 생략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 부분까지 들어가면 너무 복잡해져요. 우리 수험에 거의 출제도 안 되고 만약에 나왔다 한 문제, 예, 그럼 마음 편하게 찍으셔도 돼요. 왜? 어차피 다른 분들도 똑같아요, 입장. 자, 우리가 100점을 맞아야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에요. 노동관계법규가 처음에 접하시는 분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만만치 않습니다. 내용도 많고 익숙하지도 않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수준, 상중하 난이도에서 중하를 꽉 잡고 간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너무 범위를 넓히지 않아요. 이거 그러면은 막 수십 시간을 하셔도 다 못해요. 그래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, 실업급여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. 구직급여와, 이것도 시험에서 가끔 나왔어요, 취업촉진수당으로 구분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너 실업급여 신청했어? 뭐 실업급여 받으러 갔어? 이렇게 물어볼 때 그 실업급여는요, 구직급여를 의미하는 거예요. 구직급여. 그래서 구직급여를 의미하는 거고, 자, 실업급여라는 건요, 구직급여와 이 취업촉진수당 두 개를 합한 걸 실업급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용어 너 실업급여 받았어? 아니, 원래는 그게 구직급여예요. 이름이. 구직이 뭐예요? 일 구하고 있는 거죠. 실업이 뭐라 그랬어요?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. 그 근로, 나 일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이 구직 활동으로 표시하게 돼 있어요. 현행 기준상. 자, 고용보험이에요. 보험. 보험은 어느 보험이든지 사행성이 존재한다라는 게 기본 이론이에요. 사행성 뭐냐? 보험 사기를 치고 싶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. 이게 적극적인 사기도 있지만 소극적인 거. 무슨 얘기냐? 구직급여를 한번 받기 시작하면요, 일을 안 해도 국가에서 돈을 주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행 심리가 나와요. 무슨 얘기야? 한번 구직급여를 받으면 이거를 계속 쭉 계속 받고 싶은 거야, 장기적으로. 그럼 문제가 두 가지가 생기죠. 첫 번째, 국가에 돈이 없어요. 돈을 다 받아가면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 진짜 써야 될 때 못 쓰는 거예요. 두 번째, 지금 고용보험이 왜 있는 거예요? 실직한 사람 보험금 주려고 있는 거 아니에요. 뭐예요? 뭐라 그랬어요? 빨리 재취업을 할 수 있도록 실업을 예방하는 게 또 주 목적이 있다 그랬잖아요. 고용을 늘리고 고용을 안정시키고 촉진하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. 이 사람 지금 실업급여 줬는데 당장 힘드니까. 근데 계속 실업급여 갖고 취업을 안 해.
이게 과연 바람직한 거냐? 그렇진 않잖아요. 그래서 만드는 게 취업 촉진 수당이라는 거예요. 뭐냐? 빨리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돈을 지급할게요 라는 게 취업 촉진 수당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게 실업급여 사업이라는 거예요. 취업 촉진 수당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시험에 잘 나옵니다. 자, 어떻게 나오느냐? 제가 외웠던 방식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자, 조직광주. 조직광주. 조는 조기에 빨리 재취업을 하면 수당을 줄게요. 뒤에 나오겠지만 남은 거에 반을 드릴 테니까 빨리 취업해서요. 그럼 이 사람 이득이죠. 일해서 월급도 받고 실업급여도 반을 받고 빨리 취업하라는 거예요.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간 있지 말고 빨리 취업하라는 거예요. 두 번째는, 자, 용어 중요해요. 직업능력개발수당. 이건 뭐냐면 구직활동을 해야 되는데 구직활동 대신에 교육훈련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. 무슨 얘기냐? 이 사람은 그냥 구직활동 말고요. 아직 젊으신데 뭐 이런 기술을 배우시면 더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 구직활동 이렇게 막 면접 보러 다니고 입사원서 쓰지 않고 국가에서 국비로 교육을 보내줘요. 그러면 거기 가서 내가 학원에 출석해서 교육받고 대신에 80% 이상 출석 안 하면 큰일 나요. 결석하면 안 돼. 그럼 근로의사가 없는 거죠. 배우는 의사가. 자, 대신에 그렇게 가니까 뭐가 들어요? 교통비도 들고 밥도 사 먹어야 되고 막 지하철도 타고 이래야 되잖아요. 그래서